앞으로 발전할 곳이 없잖아요.
앞으로 최고잖아, 앞으로.
이런 건 누가 아무도 안 가르쳐 준다 카이 그래.
그래, 몰라, 사람들이.
저기 누가 가르쳐 주나? 내니까 가르쳐 주는 기라. 우기자가 있으니까 내가 이 말 하지. 이거 있잖아. 이거 도선 비기보다 더 비밀이에요, 비밀. 아, 영종 국제 도시 있잖아요. 특히 미단이 핵심 중심이야. 이건 뭐냐면은 이건 일급 비밀보다 더, 더 큰 비밀이야. 돈 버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함부로 가르쳐 주는 건 아니라니까요. 그, 그것도 정말 맞다니까, 맞는 거.
맞고요. <laughs> 맞습니다. 맞고요.
예, 진짜 저한테 이렇게 하는 거, 촬영하는 것도 있잖아요. 진짜 정말 만세 만만세라 진짜 있잖아요. 그 많은 사람들이 와 이게 안 찾아오는 거 있잖아요. 다 바보들이야, 그 사람들. 왜? 아, 이런 좋은 정보가 있고 말이야. 이 미단의 핵심 위치에 있는데 앉아 있는데 엉뚱한 데 찾아가가지고 쓸데없는 그게 하고 있단 말이야.
그렇지.
노력 좀 하소, 노력 좀.
저, 우리도 저런 데 찾아가지고.
노력 좀 하라 말이야. 사람이 있잖아요. 노력 안 하고 뭐 돈 되는 게 어디 있어, 그죠? 그것도 정통한 사람 찾아가야 된단 말이야. 정통한 사람.
그래.
정말 맞잖아요.
그럼.
예? 이거 맞다고 안 한 사람, 그 사람
여 박, 아니, 여기에 박 박사가 있는데, 여기 와 못 찾아오노, 그래.
바보 축구 천치야, 그런 사람은.
박 박사가 있는데.
예? 지금 있잖아요. 우기사도 나와 이런, 이런 걸 촬영해야 되는데 어디 이상한 데가 촬영하고 다닌단 말이야. 아, 돈 되는 데 와서 촬영을 해야지 말이야.
<laughs>
맞잖아요. 예, 맞죠, 맞죠.
맞습니다.
바, 박수 한번 쳐서, 박수. 어, 역시, 역시. 최고, 최고.
박 박사인데.
예. 정말 있잖아요. 오늘 이 자리에, 예, 여기 앉아있는 게 천운이에요, 천운. 행운이 행운.